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자, 오늘 종이쌤이 미니카를 가져왔어요. 이 미니카의 이름은 람보르기니예요. 자, 람보르기니를 한번 살펴볼까요? 람보르기니의 특징은 살짝 네모나게 생긴 본체에 이렇게 부스터가 달린 게 특징입니다. 자, 어때요? 날쌔게 생겼죠? 아주 멋있고 지금까지 봤던 뾰족한 미니카와는 조금 다른 진짜 자동차 모양으로 생겼네요. 자, 그러면 람보르기니 종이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할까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자, 종이쌤은 주황색 람보르기니를 접을 거니까 주황색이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 놓을게요. 요렇게 놓고 가장 먼저 이렇게 왼쪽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자, 세모 접기를 왼쪽으로 딱 맞춰서요. 딱 맞게 맞춰졌죠? 맞춰놓고 꾹꾹 눌러줍니다. 꾹꾹 눌러서 세모 접기를 예쁘게 해주세요. 자, 다 됐으면 펴주고 이번에는 밑으로 세모 접기를 또 해주세요. 자, 람보르기니 접기는 종이쌤이 직접 창작해온 종이접기예요. 종이쌤에게서만 배울 수 있는 종이접기랍니다. 자, 이렇게 접었으면 펴줄까요? 그럼 가운데 더하기 모양이 생겼죠? 이 더하기가 만나는 가운데 점으로 위와 아래를 또 가운데로 모아서 세모접기 해주세요. 자, 세모접기 할 때는 끝을 먼저 맞추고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줘야겠죠? 자, 가운데 선이 맞아야 돼요. 아래쪽도 가운데로 모아서 이렇게 가운데 끝을 먼저 맞추고 꾹꾹 눌러줘 볼까요? 자, 이렇게 됐으면 가운데가 딱 맞죠? 이번에는 또 가운데 선을 향해서 위와 아래를 반씩 접어줄 거예요. 그냥 접으면 세모가 이렇게 밀려나니까 세모가 밀려나지 않도록 딱 잡아주고 이렇게 반으로 접는 게 중요해요. 가운데 선을 딱 맞춰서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 가운데 선을 딱 맞게 맞춰서 꾹꾹 눌러볼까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 선에 딱 맞게 접었어요. 밑에도 똑같이 접어야겠죠? 먼저 세모를 움직이지 않게 잡아주고 밑에를 들어 올려서 가운데로 이렇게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선을 딱 맞게 잡은 후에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줬어요. 다 됐나요? 다 됐으면 이번에는 여기 양쪽 끝을 반으로 세모 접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면 딱 맞죠? 어렵지 않죠? 자, 여기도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세모를 딱 맞게 접어주세요.
딱 맞게 접어줬어요. 여기까지 다 됐나요? 다 됐으면 이번에는 여기 양쪽 끝을 세모 접기를 네 번 해줄 거예요. 먼저 대각선 아래로 세모를 이렇게 접어줄 건데 끝을 먼저 뾰족하게 만들어야 돼요. 세모 접기를 할 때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맞추고 이제 꾹꾹 눌러줍니다. 아주 쉽게 접혔죠? 펴주고 이번엔 대각선 위로 세모 접기를 할 때 항상 끝을 먼저 뾰족하게 맞춰주고요. 나머지 부분을 맞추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다 됐으면 펴주고 이번에는 여기를 대각선 아래로 세모 접기 끝을 뾰족하게 나머지 부분 맞추고 꾹꾹 눌러주기. 꾹꾹 눌러주고요. 이번에는 대각선 위로 똑같이 끝을 뾰족하게 나머지 부분 맞추고 꾹꾹 눌러주기. 자, 이렇게 해서 살펴보면 양쪽에 X자 모양이 생겼어요. 색종이 친구들도 잘 따라하고 있죠? 자, 그럼 여기부터 할게요. 자, 여기를 보면 여기 위에 세모, 아래 세모가 있죠? 이 두 손가락으로 여기 세모 밑을 이렇게 받치고 이 손가락으로 밑을 한번 이렇게 눌러볼까요? 누르면서 모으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선 따라서 모아주면 이렇게 뿔이 하나가 생겨요. 자, 이 뿔의 밑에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준 다음에 이 뿔을 위쪽으로 한번 꾹꾹, 아래쪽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뿔을 세워서 자, 이 손가락으로 뿔의 머리를 쑥 누르면서 벌려줘 볼까요? 자, 그러면 어때요? 세모 모양의 세모 주머니가 아주 쉽게 생겼어요. 그쵸? 종이쌤만의 세모 주머니 접는 방법이에요. 자, 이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잡고 여기 위와 아래 세모를 요 손가락으로 받치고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모으면서 쭉쭉쭉 모아서 뿔을 세워주고요. 뿔의 윗부분을 꾹꾹 눌러준 다음에 뿔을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 뿔을 다시 세워서 뿔의 머리를 쑥 눌러주면 어때요? 여기도 아주 쉽게 세모 주머니가 생겼어요. 양쪽에 똑같이 세모 주머니가 생겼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세모 주머니의 윗부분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줄게요. 그리고 위에 이 부분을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 반쪽으로 반을 이렇게 접어서 가운데 선을 향해서 반을 접어줄 거예요. 반을 이렇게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위로 다시 세모를 펴주세요. 자, 이번엔 아래쪽 세모 주머니를 위로 들어서 똑같이 반쪽을 향해서 여기 위에를 밑에를 반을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여기가 몸통이 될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됐으면 다시 아래, 아래쪽에 세모 주머니를 밑으로 내려주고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돌려볼까요? 돌려서 여기가 우리 음, 미니카의 앞쪽 부분이 될 거예요. 여기 양쪽 세모의 끝이 보이죠? 이 세모의 끝을 가운데 선을 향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세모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세모를 선을 딱 맞춰서 접어줘야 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자, 딱 맞춰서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다이아몬드 모양이 됐네요. 자, 이제 우리 음, 미니카를 합체시킬 거예요. 한번 뒤집어 볼까요? 딱 뒤집어서 자, 잘 살펴보면 여기 가운데에 색종이 친구들도 여기 요 선이 있을 거예요. 맨 처음에 접어놨던 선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선이 어디 오게 접냐? 자, 여기 보면 여기 뾰족한 양쪽 부분 보이나요? 여기와 여기가 이 선과 딱 맞도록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접어줄 거예요. 자, 보이나요? 여기 밑에 접힌 부분과 여기 뾰족한 부분이 딱 맞죠? 딱 맞게 한 다음에 잡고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다 됐으면 이번에는 여기 요 뾰족한 세모의 끝을 여기 요 V라인에 맞춰서 요렇게 딱 맞게 요렇게 잡을 거예요. 자, 요렇게 딱 맞춰 놓고요. 보이나요? 여기 이 네모에 딱 맞게 요렇게 잡고 나머지 부분을 꾹꾹 눌러줄 거예요. 자, 그럼 벌써 미니카 모양이 점점 완성되어 가죠? 합체를 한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접었으면 밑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줄까요? 펼쳐주고 여기를 요 사이에 딱 넣어서 날개를 들어서 여기 안에 넣어주고 닫아주고 이쪽 날개도 열어서 넣어주고 닫아주세요. 자, 그럼 신기하게 합체가 딱 완성됐어요. 색종이 친구들도 완성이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부스터와 앞쪽만 꾸며주면 돼요. 미니카를 요렇게 요 세모가 위로 가도록 이렇게 놔볼까요? 요쪽이 이제 미니카의 머리 부분이 될 거예요. 앞부분이 될 거라서 우리 범퍼를 만들어 줄게요. 가운데에다 손을 집어넣어서 살짝 요렇게 요렇게 벌려주세요. 벌리면 여기 가운데 선이 보일 거예요. 접었던 선이 보이죠? 이 선의 끝을 손톱으로 밀어 넣어서 살짝씩 밀어 넣어서 우리 범퍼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어, 정확하게 얼만큼인지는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색종이 친구들이 넣고 싶은 만큼 넣어도 돼요. 범퍼를 좀 짧게 하고 싶으면 많이 넣고 길게 하고 싶으면 조금만 넣으면 돼요. 종이쌤은 한 절반 정도까지만 넣으니까 제일 이쁜 것 같았어요. 자, 절반 정도까지 넣고 이렇게 눌러줬어요. 그럼 이렇게 범퍼의 기울기가 생겼죠? 이쪽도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손가락을 넣어 벌려서 가운데 선이 있죠? 이 선을 색종, 아니, 손톱으로 눌러서 대신 여기 할 때는 여기랑 똑같이 해야 돼요. 이만큼 이만큼 똑같이 해야지 다르면 조금 못생긴 미니카가 되겠죠? 미니카를 예쁘게 접고 싶으면 양쪽을 비슷하게 만들어주세요. 자, 비슷하게 반만 딱 넣어서 이렇게 범, 양쪽에 범퍼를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어때요? 앞쪽이 자동차의 범퍼처럼 아주 매끄럽게 다듬어졌죠? 색종이 친구들도 여기까지 했나요? 그럼 거의 다 했어요. 자, 다시 이쪽으로 와볼까요? 자, 여기를 보면은 여기 가운데 선이 있어요. 이 양쪽 세모를 가운데 선 끝나는 여기, 가운데 선이 끝나는 가장 밑부분에 맞춰서 안쪽으로 이렇게 반씩 접어줄 거예요. 자, 접어줄 땐 여기 선이 딱 맞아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밑부분이 딱 맞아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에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안 됩니다. 딱 맞춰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 자, 이렇게 눌러주고 나면 신기하게 옆에 몸통이랑 딱 맞을 거예요. 자, 신기하죠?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를 향해서 이렇게 밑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밑부분을 맞춰서 딱 접고 나면 옆에 몸통만큼 접힌 걸 볼 수 있어요. 자, 접었으면 다시 펴주고, 그럼 여기 선이 생겼죠? 잘 보세요. 가운데를 펼쳐서 이 선대로 안쪽으로 넣어접기를 할 거예요. 자, 가운데 이렇게 누르면 우리 접힌 선이 있어서 쑥 들어갈 건데, 들어갈 건데, 이 선이 역시 안으로 들어갈 때도 여기 밑에 선과 딱 일자가 되도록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삐뚤어집니다. 더 들어가서 위로 가거나 아니면 밑으로 삐죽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딱 이렇게 밑에 선과 딱 맞도록 맞춰서 접어보세요. 딱 접으면 정말 신기하게 여기가 몸통이 삐져나오지 않게 자동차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여기도 가운데를 벌려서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안쪽으로 여기 접은 부분을 넣어주면, 넣어서 여기 접힌 선대로 여기 밑에 선에 맞춰서 딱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면 어때요? 우리 자동차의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됐어요. 근데 아직 완성은 아니에요. 이 부분까지 완성시켜 봤나요? 다 됐으면 한 번 더 접어줘야 돼요. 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여기 이 날개를 들어서 이렇게 가운데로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반을 이렇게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줘야 이 다음에 접을 세모 펼쳐접기에서 쉽게 접을 수 있어요. 꾹꾹 눌러주고요. 여기도 가운데 선을 향해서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을 선을 향해서 똑같이 양쪽을 대문 닫기라고 하죠. 대문처럼 이렇게 닫아서 접어주세요. 여기도 역시 꾹꾹 눌러줘야겠죠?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서 주면 이렇게 대문처럼 닫혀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세모 펼쳐접기를 할 거예요. 천천히 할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자, 이 접은 부분을 잘 보면 여기부터 할게요. 접은 부분을 잘 보면 가운데가 이렇게 벌어져요. 자, 그럼 여기를 이렇게 잡고 가운데를 이렇게 슬슬슬슬 벌려볼까요? 찢어지지 않게 살짝살짝 벌리면서 가운데 요 선을, 여기 가운데 선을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보세요. 그럼 신기하게 가운데가 펼쳐질 거예요. 자, 이렇게 펼쳐지면, 자, 이렇게 펼쳐지면 쓱쓱쓱쓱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여기 위에 공기가 차 있도록 이렇게 벌려주세요. 입체감이 살도록 공기가 차 있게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이렇게 보이나요? 안에 공기 주머니가 들어간 것처럼 보이죠? 자, 부스터가 멋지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입체감 있게 살살살살 눌러서 안에 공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 공기를 넣어주면 어때요? 오, 정말 멋있죠? 여기도 똑같이 이쪽을 다 잡고 이렇게 살짝살짝 벌리면서 찢어지지 않게 벌리면서 가운데 여기 이 선을 살살살살 눌러줄게요. 눌러주는데 너무 꽉 눌러서 납작해지지 않게 가운데 공기가 들어갈 정도로만 자, 살살살살 눌러줄게요. 펼치면서 살살살살 눌러주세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잘 따라해보세요. 천천히 하고 있죠? 자, 살살 눌러서 이 세모를 안에 공기가 들어가게 이렇게 펼쳐주면서 눌러서 이렇게 부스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 세모 부스터가 둘 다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멋있게 다듬어주고, 자, 그렇게 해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면 와, 어때요? 부스터가 두 개 달린 아주 멋있는 람보르기니 미니카 완성! 자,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람보르기니 미니카 종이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